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처음 공개되는 영상입니다. 119 소방대원이 막 도착하여서 어쩔 수 없이 이재명 대표의 목 부위가 공개되는 장면입니다. 휴대폰으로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원본 영상의 폭을 좀 줄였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원본 영상의 링크를 적어 놓았으니 원본 영상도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이에요. 이게 이제 현장에 피습 당시에 119가 왔잖아요. 근데 이 119는 소방 불 끄는 119가 온 거야. 처음에 앰뷸런스가 온 게 아니고 화물차가 왔어요. 화물차. 응? 1톤 300, 그러니까 .3, 1톤 300, 1300kg짜리 화물차가 온 거야. 시뻘건 이제 불 끄는 소방용이 온 거야. 그때에 얼떨결에 이렇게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재명이가 안경도 벗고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진의 출처는 메이저 언론사가 다 갖고 있어요. 왜 이거 사람들이 이거를 거론을 안 하는지 몰라. 다 있는데. 근데 이제 버전이 한 세 가지가 있어. 어떤 거냐면은 블러 처리, 그러니까 여기 블러를 세게 쳤어요. 여기다가 블러인데 모자이크 블러예요. 여기를 모자이크 블러를 다 친 게 있고, 이렇게 양쪽으로 친 게 있고, 그렇게 두세 가지 버전이 있어요. 어? KBS, MBC, SBS, JTBC 메이저 언론부터 시작해갖고 그 다음에 헤럴드 뭐 쭉쭉쭉쭉. 근데 한 두세 가지의 버전이 있는 거야. 근데 요번에 그 부산경찰청 압수 목록에 이게 이제 다 있죠. 거기 포함돼 있지. 부산경찰청에서 갖고 있지. 그런데 내가 프로그램으로 이 블러를 지울 수가 있어요. 지워놨어. 부산경찰청에서 갖고 있지. 응? 내가 지워놓은 걸. 난 이제 또 지우면 되죠. 프로그램으로 지우면 되잖아. 응? 이 블러 지우는 게 뭐가 어려워. 하지만 또 이제 유튜브가 난리치고 또 뭐 부작용이 생길까봐 그냥 블러 처리된, 모자이크 블러 처리된 그대로를 보고 얘기할게요. 하지만 나는 이걸 까봤어. 블러를 제거해봤어. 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뭘 받겠냐고 내가 여기서.
리얼한 재명이의 할로윈 캡슐피를 봤을 거 아니야. 여기 목구멍에 목젖에 묻혀놓은 거를. 여기 찔렸다며. 여기는 깨끗하잖아. 여기 목젖에다가, 그러니까 이 소방대 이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은 제일 처음 이제 불 끄는 소방차가 왔어요. 1300km짜리 1톤 300짜리가. 거기에서 내린 사람이야. 이 사람이 모자 쓰고 앰뷸런스 구급대가 아니고 119가 아니고 소방대 불 끄는 차가 온 거야 처음에. 응? 코미디다 코미디. 아마 그것까지는 섭외를 안 한 것 같아 이 경찰이. 왜냐면 이 사건 사고 접수가 되면은 통신망에 접보가 되잖아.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112 그러니까 킥스 차원의 어떠한 그 정보가 어떻게 변조가 안 돼. 112 같은 119 같은 거는 손을 못 대요. 그러다 보니까 미처 그것까지는 못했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일단 119를 불렀지. 불렀는데 불 끄는 소방차가 온 거야. 1300km짜리가. 어? 소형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응급 구조하는 것보단 불 끄는 게 목적이에요. 이게 지금 이 옷이 불 끄는 옷이야. 소방대 옷이야. 어? 앰뷸런스죠. 구급대가 아니고 구난 구급대가 아니고 소방 불 끄는 사람이 온 거야. 소방대가. 어? 부산 강서 녹산 112 안전센터에서 온 거야. 안전센터에서 온 거야. 구급센터에서 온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황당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부산 강서 경찰서 그 오경미가 맨 나중에 이 소방차를 밑에다 세워놔. 입 막아야 되잖아. 그래서 맨 마지막에 다 피 닦고 갈 때까지 이 그 소방 이 119 소방대 이 차 사람들의 입막음을 했어요. 다 나와 영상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그냥 뭣도 모르고 지금 이렇게 있는 거야. 그냥 앰뷸런스 올 때까지 이 소방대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찍힌 거예요. 재수 좋게. 그래서 내가 이걸 벗겨보니까 <laughs> 이 목젖에다가 그 할로윈 캡슐피 터트린 거밖에 없어. 여기는 깨끗해. 여기도 암만 블러 처리하고 모자이크 처리해도 이게 지금 모자이크 이펙트를 세게 준 블러예요. 이게 단순 블러가 아니야. 응? 근데 이거 모자이크 demosaic하고 deblur 처리하면은 다 벗겨져.
그대로 나와. 90% 나와, 90%. 그러니까 난 갖고 있어요, 그 데이터를. 근데 물론 부산경찰청도 갖고 있지. 어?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갖고 있으니까 내가 차마 이거를 안 까겠다 이거예요. 내 deblur하고 데모자이크 내 이거를 안 벗기겠다 이거야. 그냥 요 상태로 보자 이거야. 그래도 너무 이거 벗겨놓으면은 웃기잖아. 코미디가. 이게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그냥 보자 이거야. 이렇게 봐도 이 목젖에만 할로윈 잉크피를 터트렸어요. 왜 넥타이가 여기 있잖아. 넥타이가 그대로 코트 입고, 어? 코트 입은 채로 여기 넥타이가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넥타이 밑 안쪽에 있는 캡슐을 터트린 거야, 여기다가. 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지금 코트를 입고 있잖아. 블랙 코트를. 그러니까 이걸 벗겨내면 어떻겠냐고. 블러를 벗겨내면 여기에 가짜 할로윈 캡슐 피가 어떻게 보이겠냐고. 웃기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로 보자 이거예요. 벗겨놓은 걸 내면 또 채널 폐쇄되고 파괴되고 폭파되고 끝나는 거야. 그냥 영상 못 올리고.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로 보자 이거야. 어? 그러니까 천준호가 여기 휴지 하나 들고 있고, 응? 피도 안 묻었어. 여기 뭐 블러 처리해도 피도 안 묻었어. 왜냐하면 이 목젖에다가 그 캡슐, 할로윈 캡슐 피를 터트려 갖고 여기는 깨끗해. 여기 찔렸다는 데는 깨끗해. 뭐가 여기 상처가 있어. 여기만 피 묻혀놨지 여기는 피도 안 묻혀놨다고 얘네가. 이 소매를 봐요. 이거 넥타이 소매, 저기 이거 와이셔츠 소매를 이렇게 벙찌게 부산 소방대가 오는 바람에 이 사진이 찍힌 거예요. 이 목젖에 이 할로윈 캡슐 피 사진이 찍힌 거예요. 무슨 상처가 있어요 여기. 하여튼 반복하지만 내가 이 블러를 벗긴 걸 갖고 있다고.